안녕! 아롱다롱TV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부평 지하상가에 놀러왔어요. 오늘 여기에서 많은 용품들과 또 옷 같은 거를 많이 살 거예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고!
아롱이가 좋아하는 게 아주 모여있는데요?
이거는 3,000원, 이건 2,000원. 엄마, 나 이거 틱톡에서 봤는데 이거 사고 싶어.
와, 귀엽다, 귀엽다.
근데 이제 전부 개봉하는데 그거.
맞아요, 단복 개봉해.
좋아요, 좋아요. 다롱아, 이거 뭐예요?
나를 따라하는 앵무새래요.
안녕. 안녕.
어? 안녕? 했어요.
아롱다롱TV.
우와, 타타다. <laughs> 맞나?
가오나시.
다롱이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
네, 여기에 마술도구 담아놓을게요.
이거 예쁘네. 너 이거 지갑 있으니까.
이거요?
네.
이거 제 지갑인데 이거 누나 뺏어갔어요, 지금.
맞아요, 지금 있어요.
헉, 뭐가 이렇게 귀여워요?
강아지 옷인데 너무 귀엽다.
아, 강아지요. 너무 귀엽다.
엄마, 이거 봐.
어머, 뭐야?
강아지 안경.
주간은 안 맞나?
너무 클 것 같아요.
그래? 귀엽다. 어디 가요?
세계 과자.
아, 세계 과자죠?
모나카 있어.
골라볼까요?
먹는 색종이.
여기 먹는 색종이가 있어요?
네, 제가 진짜 사고 싶었다.
우와, 너무 예뻐요.
이거는 우주 캔디라고 제가 뭐냐 JJ TV에서 본 건데 대박.
두 개. 엄마, 허쉬 초콜릿이 이만해.
먹어보려고요?
네.
진짜? 어떤 맛이에요?
종이 같은데 약간 두꺼운 종이에 이상한 기름, 매끈매끈해서 기름 같은 걸 발라놨는데 약간 바삭바삭해요.
아롱 어때요?
저는 원래 먹어봤거든요. 그런데 그 맛이랑 좀 달라요. 저 보라색 먹었는데
어디서 먹어봤어?
친구가 줘서.
학교에서. 응.
거예요?
네, 요거를 드드드드 열면은
응. 아, 사탕. 신기하다.
또 사고 싶었는데.
우와, 인싸템이네.
너 얼마인지 볼까?
똥. 이거 얼마예요? 똥이요?
네.
1일 1 핸드폰 케이스 사는 거예요?
네. 나 이게 예쁜 것 같아.
또 예쁜 게 있어요?
이거.
귀엽다.
그립톡도 있어.
되게 특이하다, 그치?
너무 귀여워요, 캐릭터가.
예쁜 거 많다. 캐릭터 진짜 귀엽다.
이거 그 교통카드 넣어지는 그런 건가?
골랐어요?
네.
그거랑 그립톡은 뭐 할 거예요?
이거.
보여줘.
그런데 안 붙일 거예요. 다른 데에 붙일 거예요.
네.
여기요? 신세계 같아요.
아롱이가 5,000원짜리 옷을 지금 입어보러 갔습니다.
안 보여.
아빠가 볼까?
전혀 안 보여.
아빠가 볼까?
안 돼.
전혀 안 보여.
이거 괜찮은데 너무 더울 것 같아. 그치?
여긴 어디예요? 어? 아롱이 뭐예요?
이거 간지 선글라스.
어울린다. 그치?
네.
다롱아. 다롱이도 어울리네? 귀엽다. 오, 어울려요.
근데 이거 너무 아빠 같다. 우리 아빠 같다. 아빠 거랑 너무 똑같아서 헷갈릴 것 같아. 좀 작아지만 들어갈걸? 들어가는데요.
엄마 봐봐.
이것도 괜찮은데 너무 작아.
해갖고 이거 사자.
케이스까지 넣어주시는데? 케이스가 10,000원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짱구 닮아서 다롱이 거 너무 두껍잖아. 그치?
네, 그래서 맨날 잘 때마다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자요.
덥지? 이제 여기 얇은 거 이거 10,000원이래요. 대봐봐 한번, 다롱이가. 봐봐. 좋은데 밑에도 딱 고무줄 돼 있다.
바지는
그거 사요?
네.
안경도 사고 잠옷도 사고 우리 다롱이도 살 거 좀 있다.
<laughs>
이거 굿즈예요, 굿즈.
아, 예쁘다.
트와이스 하나 사고 옆에는 공책이다.
BTS 살 거예요?
취미.
아롱이 샀어요?
네, 굿즈 트와이스님들 거 샀어요.
아빠, 왜 다리를 쩔룩거리시는 거예요? 벌써 다리 아파요?
우와, 이거 귀여워.
프로 프로 예, 야, 이게 우주 유행이라며 한국 힙합 당이라!
아빠 빈티지 한번 제대로 입어볼까?
오, 예쁘다. 진짜 예쁜데?
빈티지 한번 입어봐.
얼굴 빼고. <laughs> 예쁘다.
오늘은 부평역 지하상가에 와서 엄청 재밌게 놀았는데요. 간식도 사고 옷도 사고 인싸용품도 사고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 여러분들도 부평역 지하상가 꼭 한번 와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강추 강추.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